네, 그럼 감독님부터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당신 거기 있어줄래요? 연출한 홍지영 감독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희 오늘 2시에 기자분들께 첫 영화 선보이고 관객들을 처음 뵈요. 너무 저희한테 뜻깊은 자리고요. 이분들이랑 작업하면서 너무나 행복했던 마음들이 아마도 영화 속에 고스란히 전해질 것 같습니다. 좋은 평 많이 남겨주시고 무엇보다 즐기고 돌아가세요.
자리에 앉아주세요. 자리
감사합니다.
네, 차려.
네, 안녕하세요.
그냥 일반 극장 가서
김민석입니다. 저희 닮았나요? 아, 소리가 작구나.
자리에 앉아주시겠어요?
<laughs> 예, 아직은 춥지 않은 겨울인데 이제 곧 추워지겠죠. 예. 저희 영화가 그 추운 겨울에 어울리는 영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딱 권하고 싶은 영화가 됐습니다. 좋은 시간 보내시고 돌아가십시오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변요한입니다. 이렇게 첫날부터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영화 정말 재밌게 봐주시고 너무 재밌으면 SNS나 <laughs> 홍보해 주세요.
자리에 앉아주세요.
입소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자리에 앉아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리에 앉아주세요.
연아 역을 맡은 최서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리 찾아.
이렇게 귀한 자리 좋은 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렇게 보시고 입소문 많이 내달라고 하고 싶은데 그 전에 이렇게 오셨으니까 다 비워두시고 정말 영화 좋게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
자리 찾아 앉아. 뛰지 마세요. 자리 찾아 앉아주세요. 예, 올라 지금 길 막고 계시거든요.
네, 예쁘게 봐주세요.
예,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그럼 영화 즐겁게 보시길 바라겠고요. 좋은 리뷰 평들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